그 사람들 다 지금 민주당 찍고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백제의 미소가 돌아왔다. 이는 뭐 어저께 했던 얘기인데 <clears throat> 이 얘기가 중요한 것 같아서 잘 모르는 사람에게 조금 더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지난번 다 이야기했지만 이 예술 작품이란 게 뭐냐? 인상주의 이전과 인상주의 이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인상주의가 생긴 이후 인상주의 이전은 그 예술이 아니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썩은 표정, 완전히 진중권 표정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그건 예술이 아니야! 이렇게 돼버린다. 화가들이 엄청 열심히 그렸는데 그건 예술이 아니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자? 근데 최근 저평가가 돼가지고 예를 들면 뭐 사회주의 리얼리즘 이런 것도 최근에 같이 올라갔어요. 왜냐하면 그 시대의 기록이다. 예를 들면 옛날에 로코코 미술 뭐 이런 것은 그 당시에는 엄청 난리 났어요. 막 귀족들이 다 찾아 이것이 예술이야 이러다가 어느 순간 이건 예술이 아니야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왜냐 프랑스 혁명. 프랑스 혁명과 이전과 이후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프랑스 혁명 이것이 예술이 하다. 그 똥이야! 하루아침에 시궁창으로 처박힌 거죠. 그래서 다시 발굴돼서 다시 와 이건 그 당시 로코코 시대의 의상과 패션과 유행을 기록한 역사적 가치가 있어. 막 이렇게 예술이 죽었다 살아나고 막 <laughs> 이러고 있어요. 그런 그 예술의 역동성, 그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뭐 그림을 잘 그렸다 못 그렸다 이걸 따지는 게 아니고 그건 아트예요. <laughs> 그건 공예예요, 공예, 기교. 예술이 뭐냐? 예술은 아트가 아니고 철학입니다. 왜 제프 쿤스의 작품이 가치가 있냐? 자체 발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체 발광이 아니고 타체 발광. 그게 뭐냐면 주로 교회에 많아요. 예수님의 형상, 성모 마리아, 부처님, 이 뭐냐면 양식화되어 있어요. 석가모니 부처님은 절에 있는 불상들은 이게 왜 이렇게 퉁퉁할까? 부처님이 복을 빌러 신도들에게 복을 주기 때문에 여기 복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이게 복이야. <laughs> 복어. 복어는 신체 자체가 복이잖아요. 복어는 완전히 이게 빵빵해요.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은 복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빵빵해야 돼요. 그래서 절에 가서 보라고. 다 이 50대 아줌마 얼굴이에요. 예, 복을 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그게 오염된 거예요. 그게 예술이 아니야. 오염됐단 말이에요. 인간의 자기적인 의도에서 오염된 건 예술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석가모니 본존불이 훌륭하지만 거기에는 종교적인 의도가 있기 때문에 가치가 감점. 그리고 밀로의 비너스도 종교적인, 그것도 복을, 그 신이에요. 밀로의 비너스는 신이기 때문에, 아프로디테 신이기 때문에 신에게 인간이 막 빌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신의 이 포스, 신의 포스를 보여주겠어. 이렇게 이제, 어깨 힘이 빵빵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감점. 그래서 밀로의 비너스도 감점. 그 모나리자도 뭐냐면 이게 그 사교계를 주름잡는 귀족 부인이에요. 그 아줌마예요. 30대 아줌마야. 감점. <laughs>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자고.
가만히 보면 옛날 작품들 다 종교적인 목적으로 점수를 깎였어요. 르네상스 시대는 조금 나은데 비너스의 탄생, 그거는 뭐냐면 남자 입장에서 만만한 여자, 순종적인 여자를 그린 거예요. 이것도 감점. <laughs> 남자의 의도가 들어갔어요. 이런 식으로 복을 빌자, 뭐 종교의 권위, 남자의 뭐 엉뚱한 생각, 이런 의도가 들어가면 다 오염된 거예요. 가치가 없어. 다 빵점. 근데 그런 게 없이 심쿵, 자체 발광, 이렇게 현대 예술의 트렌드예요. 이게 인상주의 이후에 생겨난 거예요. 인상주의 이후로는 그림들이 자체 발광을 해야지 어떤 목적, 의도, 설명, 막 이런 것은 민주주의를 뭐 어쩌게 하고 뭐 이런 거는 개인의 고독을 뭐 어떻게 하고 이거는 뭐 소외감을 느끼게 하고 뭐 인간의 어떤 느낌을 어떻게 하고 이렇게 개소리 하면 <laughs> 아웃이에요. 아직도 그런 짓을 하고 있어. 주로 추상화를 막 점 하나 찍어놓고 아, 여기는 어떤 의미가 있다는 의미가 있으면 안 돼요. 의미가 있다는 것은 자기적인 의도가 있다는 건데 의도가 있으면 그게 어떻게 예술이냐고. 의도가 있으면 수필이에요, 수필. 그 칼럼이라고. 에세이죠. 에세이를 써야지. 뭔 그림을 그려. 의도가 없어야 예술이라는 거죠. 근데 이번에 <clears throat> 백제의 미소, 이 미륵, 아니, 관세음보살은 원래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laughs> 불상을 원래 이렇게 만들면 안 돼. 불상은 이렇게 만들어라 하는 규칙이 있는데 그 양식화되어 있다. 그 양식에 따르면 관세음보살은 50대 아줌마로 되어 있어요. 복을 주는 사람으로 되어 있다고. 근데 이거는 허리도 이렇게 틀고 있어요. 이거는 복을 주는 자세가 아니야. 이거 특히 눈이 커가지고 소녀상이라고. 머리가 작고 눈이 큰 소녀상이라고. 소녀가 무슨 복을 주냐고. 복을 주는 건 아줌마지. 왜냐하면 복을 준다는 게 뭐냐면 아들 8명을 낳게 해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절에 가서 막 복을 빌잖아요. 복을 주세요. 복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들을 낳게 해주세요. <laughs> 이런 거라고. 근데 아무리 봐도 이 관세음보살은 아들을 낳게 해줄 것 같지 않아. 이 관세음보살한테 빈다고 해서 아들 8명 낳게 해주냐고. 아니란 말이죠. 이거는 작가가 자기가 만들고 싶은 거를 자기도 모르게 인상주의 방법으로 현대회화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는 백제의 어떤 뛰어난 장인이 무심코 중국에서 하는 그 정해져 있는 양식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그 뭔가 꽂혀가지고 글자를 만들어버린 거죠. 이건 제가 볼 때 모나리자에 밀릴 이유가 없다. 1,000억 정도는 가뿐하게 넘어간다. 이재용이 돈 많으면 자기 돈으로 사와야 된다. 그런 얘기죠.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